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티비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 점 티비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축구협회 기술본부 총괄 이사인 이임생 이사가 홍명보 감독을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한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홍명보 감독이 외국인 감독 후보들보다 더 나은 성과를 입증했다고 판단한 이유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는 홍명보 감독은 리그 이 번 우승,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사 강 진출, 이천이십오 년 클럽 월드컵 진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감독상 수상, 언더 이십 세 월드컵 팔 강, 언더 이십삼 세 올림픽 동메달 등 다양한 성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임생 이사는 외국인 감독 후보들이 유럽 빅리그 경험이 있었지만 그들의 성과가 홍명보 감독보다 뚜렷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외국인 감독들이 자신들의 철학을 우리 대표팀에 적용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외국인 감독들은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우리 팀에 맞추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이후 대한축구협회는 국내외 지도자 후보군을 검토했으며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을 중심으로 감독 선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최종 단계에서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하고 이임생 기술이사가 이 작업을 이어받아 마무리했습니다. 최종 후보군에는 홍명보 감독과 여러 외국인 감독이 포함되었으며 이임생 이사는 외국인 감독 후보들과 직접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외국인 감독 후보자들이 유럽 빅리그 경험이 있고 자신들의 철학이 확고하지만 그들의 철학을 우리 대표팀에 입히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했다며 홍명보 감독을 선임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축구의 철학과 게임 모델을 연결해 어대표팀과 연령별 대표팀의 연속성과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적임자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홍명보 감독의 리더십은 탁월하다. 그의 원팀, 원스피릿, 원골 정신은 현재 한국 축구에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홍 감독은 대표팀뿐만 아니라 연령별 대표팀과의 연계성을 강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임생 이사는 외국인 감독의 경우 국내 체류와 연봉 문제가 있었다며 홍명보 감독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대표팀의 창의성 유지 및 원칙 확립을 위해 적합한 인물로 평가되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과 이천이십칠 년 일월에 열리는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까지 대표팀을 지휘하게 됩니다. 이임생 이사는 우리 K리그 팬분들, 울산 팬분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울산 구단에서 홍명보 감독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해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며 울산 팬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마지막으로 홍명보 감독이 대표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한국 축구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린다며 브리핑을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홍명보 감독 선임 배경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